자, 진정한 정타입니다. 이렇게 정타를 계속 연속으로 하면, 어, 삼백 샷, 오백 샷이 아니라 천오백 샷도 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렇게 정타가 안 되고 뭔가 삑사리 샷이 되면은 삼십에서 오십 샷 하면은 티비 앞에 부품이 나가버려요. 그래서, 어, 정확히 잘 제대로 쏘는 게 이 리-, 어, 에어젯 리프트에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, 어, 여기 있는 방아쇠, 컴프레셔, 그 다음 모든 부품들이 기계적 부품들입니다. 그래서 한 이 년에서 사 년 정도 지나면 부품들이 하나씩 하나씩 성능이 저하가 돼요. 그래서 그 리프팅을 하다가 성능은 다 기계 성능은 정상인데 리프팅 효과가 떨어지면은 원인을 빨리 파악해서 그 부분을 교정을 해줘야 리프팅 효과가 계속 유지가 되는 장비의 특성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그런 감을 찾아서 꾸준히 유지관리 보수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. 그래서 제가 후배들이 에어젯 Key Doctor로서 그 자꾸 어떻게 하면 돼요 하고 물어볼 때 제가 절대로 중고 장비를 하지 말라고 해요. 이유가 뭐냐면은 처음에 중고 장비 사가지고 연습을 하기 시작하면 내가 기술이 부족한지 아니면은 장비가 어디가 좀 틀어져 있는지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중고 장비는 가서 연-, 연습하게 되면, 어, 리프팅이 발전이 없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유의해 주는 게 가장 좋게, 좋겠, 어, 가장 중요합니다.